저희는 개원하는 과정에서 약제 공급을 위해서 많은 제약회사를 찾아봤어요. 그래서 남들 하는 것처럼 지인들한테 물어봐서 좋은 제약업체 소개받고 이제 약제 공급을 받게 됐는데요. 저희가 주변 지인들한테 수소문하다 보니까 형율제약이라는 이름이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저희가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였거든요. 근데 저희가 처음에 듣기로는 형율제약 제품들이 가격도 가격이지만 품질하고 유통망이 되게 좋다. 그리고 찾기 힘든 약재를 주문을 해도 쉽게 구할 수 있다고 들었었는데, 실제 형율제약하고 저희가 거래를 하면서 일을 진행해 보니 얘기를 듣던 것보다 더욱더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워낙 환자층이 다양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한의원이 쓰지 않는 다양한 약재들을 많이 쓰는 한의원인데, 대부분의 약재를 구하기 힘든 약재들도 형율제약을 통해서는 굉장히 쉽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약재를 받고 저희 한의원 같은 경우에는 모든 직원들이, 담당 직원들이 약재를 항상 검수하는 작업을 거치는데요. 여러 제약업체를 써보지만 형율제약의 약재가 저희 직원분들 그리고 저희 의료진들의 기준에서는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지금도 굉장히 잘 쓰고 있고, 앞으로도 저희 병원에 내원하는 환자분들이 그리고 질환의 군들이 더 다양화됨에 따라서 형율제약에서 쓰는 저희 약재량이 더 많아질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지금까지 해주셨던 것처럼 형율제약의 초심을 잃지 않으시고 지금 하셨던 것처럼 변함없는 품질과 좋은 약재를 공급해 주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방제약을 대표하는 형율제약과 협약식을 갖게 돼서 무척이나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최선의 품질과 최선의 가격으로 엄선된 약재를 만들어주시는 것에 대해서 정말로 감사를 표합니다. 그리고 형율제약의 철학과 저희의 철학이 굉장히 맞닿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형율제약은 사람의 건강과 환경을 생각하는 것을 최우선의 철학으로 하고 있고, 저희는 국민 건강에 이바지하고 연구하고 그리고 점점 더 발전되는 그런 끊임없는 노력으로 국민 건강에 이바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철학과 형율제약의 철학이 맞닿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업무 협약을 하는 것은 정말 큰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희와 함께 발전해 나가는 형율제약 그리고 고도한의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통은 다 먼 곳에 있어서 조금 저희들이 주문을 했을 때 배송이 늦은 경우가 많은데 급할 때에도 빠르게 가져다 주실 수 있어서 믿고 맡길 수 있었습니다. 약재 동향이라던가 최근 경향에 대해서 잘 알려주시고 저희들이 조금 한의원 약재뿐만 아니라 다른 경향이라던가 최근 동향에 대해서도 잘 말씀해 주셔가지고 조금 더 감사하게 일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도 식약처에서 상을 받으셨더라고요. 되게 믿고 맡길 수 있는 제약과 같이 거래를 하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